액와주름입니다. 액와. 여기 흉, 체간, 그 다음에 상완하고 막 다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죠. 위쪽으로는 이제 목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이 채, 이 겨드랑이 쇄골 하를 통해서 다 이게 소통이 되죠. 이쪽에서 심장으로 가고, 심장에서 머리로, 머리에서 또, 에, 뭐 심장 방향이라든가 팔로 또 내려가고, 이런 구조물들이 다 얽혀서 있는 데가 요 부위라고 할 수 있어요. 부유방이라고 그래가지고 림프 부종이 생겨가지고 림프 결절에 에, 그 문제가 생기게 되면 약간 여기 튀어나온 혹 같은 게 있게 되는데, 이렇게 스킨십을 해가지고 마사지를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것보다는 에, 그 주변 근육을 통해 가지고 주변 근육을 잘 이완을 해서 에, 그래서 혈액과 림프 순환 시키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마찰을 주면 림프는 더 많은 손상을 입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상완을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가 요 구조물을 잘 이용, 저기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됩니다. 자, 구십 도로 외전을 시키고요. 다시 구십 도로 굴곡을 합니다. 팔꿈치를. 그래서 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얘를 중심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렌치를 하세요. 내회전을 한, 합니다. 내회전이 안 되게 되면 자꾸 거기서 외전을 하게 하거나 내전을 하거나 해서 움직임을 줍니다. 자, 이제 외전을 해서 예, 지금 액와주름 쪽에 관련되어 있는 근육들이 예, 일사불란하게 다 이, 이 정리되면서 스트레칭이 됐죠. 자, 이완시키고 다 가압하고 이완시키고 가압하고 합니다. 자, 다시 반대로 돌립니다. 외회전을 시켰어요. 외회전을 했을 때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 시점에서 다시 여기서 외전, 다시 이완, 외전, 이완, 외전, 이완시키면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구십 도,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렌치를 한다는 겁니다. 자, 렌치를 할 때 더 이상 돌아가지 않으면 그 시점에서 외전, 이완, 외전, 이완. 다시 반대로 렌치하고요. 더 이상 안 돌아가면 외전, 이완, 외전, 이완. 자, 그 다음에 이제 견인을 합니다. 예. 팔을 잡고요. 그 팔을 갖다 팔심으로 들으려고 그러면 체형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물론 이제 저는 예, 그 들을 수 있는 힘이 있, 있지만 반대의 경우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팔을 이렇게 잡고 몸에 붙인 상태에서 뒤로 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몸을 갖다 뒤로 기울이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예, 체간하고 상완 사이가 스트레칭이 일어나겠죠. 체간의 그 중력 때문에 저항이 일어나게 되고요. 당기는 힘 때문에 구조물이 늘어납니다. 자, 이, 테, 이, 이 스트레칭 테크닉을 통해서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근육들이 있어요. 이 안에 구조물들을. 그걸 갖다 손쉽게 이완시키는 방법이 됩니다. 자, 당기고 약간 알오엠을 주세요.
예, 팔을 당길 힘이 없거나 상대가 너무 덩치가 커서 어, 이렇게 당기는 힘이 없게 되면 이 동작은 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예, 이렇게 내외 회전을 하면서 렌치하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